당신의 스타일에 확실한 존재감을 더해줄 아이템. 오늘은 뉴에라 제품 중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다이아몬드 에라 캡을 소개합니다. 다이아몬드 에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입체적인 다이아몬드 패턴. 일반 면 소재와 달리 통기성과 가벼움을 동시에 갖춘 고기능성 원단을 사용해 스포츠는 물론 데일리 룩에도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땀을 흘려도 답답하지 않고 금방 건조됩니다. 아침 러닝 후 곧바로 도시 속으로 나가도 하루 종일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게 다이아몬드 에라의 매력이죠. 스트리트 룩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것은 물론 심플한 티셔츠 스타일에도 포인트로 잘 녹아듭니다. 도시적인 세련된 인상을 연출할 수 있는 것도 이 시리즈만의 강점입니다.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adjuster로 누구나 쉽게 핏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머리에 딱 맞게 착용되어 오랜 시간 써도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게 유지됩니다. 그야말로 일상에 최적화된 high spec 캡이죠. 컬러는 기본 블랙과 네이비 그리고 화이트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죠. 전면 로고는 은은한 자수부터 과감한 디자인까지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저 그런 캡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면 이 제품을 선택하세요. 스타일도 편안함도 놓치고 싶지 않은 당신에게 뉴에라 다이아몬드 에라와 함께라면 매일이 한 단계 더 특별해집니다.